불타는 건물 안에 있다는 걸 머리로는 알고 있어도 그 열기를 몸으로 느끼기 전까지는 실감하지 못하지. 하지만 넌 달라. 동료를 배신하는 대신에 죽음을 선택했군. 자네가 치룬 그 테스트, 아무나 통과하는 게 아니야. 사후세계 온 걸 환영하네.
이번 임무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해요.
간단하게 말하자면 3차 세계대전을 막으려는 거예요.
핵전쟁이군요.
아니요. 더 끔찍한 거예요.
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하나뿐이네. 테넷. 그건 자네를 바른 길로도 때론 잘못된 길로도 안내할 거야.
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봐야 해요.
이해하려고 하지 말아요. 느껴야 해요.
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.